오랜만에 제가 게임을 한 판 하고 있었는데, 어, 제 아내가 <laughs> 피씨방 서비스라며 아보카도 볶음밥과 국물과 이게 뭐야? 어, 이거를 해줬습니다. 아, 전 행복한 남자예요. 진짜 잘 먹겠습니다.
예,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육 분이고요. 아, 오늘 좀 늦었어요. 어, 오늘 학원이 끝났습니다. 끝나고 그 학우들과, 어, 저녁을 잠깐 먹느라 늦었고요. 어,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. 이제 돈이 급해지는 순간이 왔네요. 아, 달려보겠습니다. 네, 아홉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어, 첫 콜 잡았습니다. 여기 답십리동에서 저기 위례, 위례 가는 거 삼만 오천 원. 예, 빨리 잡았어요. 뭐 용인 가는 거 육만 원짜리도 있고 하고 한데, 아, 일단 빨리 가는 걸로, 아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열 시 십구 분이고요. 어, 여기 위례 포레샤인, 여기 문정 쪽이랑 가깝네요. 예, 잘 도착했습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네, 열 시 이십이 분이고요. 어, 문정동에서 위례, 지금 제가 위례에 있는데 문정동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. 근데 이만 구천 원이라 아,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시행하도록 할게요. 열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어, 금방 완료했습니다. 다음 콜 잡아야 되겠죠? 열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어, 상암도 오만 원 잡았었는데, 어, 하도 기다리다가 안 와가지고 저 택시 타고 가신다고. 근데 좀 멀었어요. 상대원동이었어요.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? 어, 휠을 타고 가려고 했죠. 가격 좋아서. 어, 어쨌든 취소됐고요. 어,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열한 시 이 분이고요. 어, 음, 주변에 마땅한 콜이 없어서 조금 멀리 있는 거 신흥동, 음, 신흥동에 있는 거 사만 오천 원 상하동 가는 거, 요거 손님한테 십에서 십오 분 걸린다고 말씀드렸고요. 거리는 한 이 점 팔 킬로미터. 예, 빨리 가겠습니다. 삼 점 구 킬로미터 떨어졌네요. 예, 손님이, 어, 전화드렸는데, 아, 괜찮다고, 제가 십에서 십오 분 걸린다니까 괜찮다고 천천히 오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빨리 가겠습니다. 네, 열한 시 십삼 분이고요. 어, 애써 왔더니 이게 도중에 성남 신흥동 삼만 원에 또 떴어요. 그 상하동 가는 거. 그래서 혹시 뭐 중복 배차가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연락이 와서 <coughs> 좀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맙네. 어, 거짓말 안 하고. 사실은 좀 더 싸게 배차를 받아서 혹시 취소해도 될까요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취소하시라고 그랬어요. 잠시만요. 전화 오네. 뭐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도 있는데 이럴 때는 멘탈 잡아야 됩니다. 멘탈 꺾이시면 안 되고 그냥 그런가 보다. 오늘 뭐 한 삼, 사만 원 들벌지 뭐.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다. 열한 시 십팔 분이고요. 아, 점점 멀어지네요. <laughs> 용인 천리. 아, 잘 안 가는 동네인데 뭐 어떻게 돼. 이거, 이건 취소는 안 됐어요. 예, 삼천 원 올라서 사만 삼천 원. 예, 가겠습니다. 아이고 힘들다. <laughs> 이거 갈게요. 이 콜도 카카오에 떠있네요. 또 중복 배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아, 중복 배차 어떻게 방지할 수 없을까요? 모르겠어요. 가보겠습니다. 예, 열두 시 이십삼 분이고요. 어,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. 용인 천리. 아, 이 시간에는 여기 콜이 없죠. 가끔 뜨기도 하는데 뜨면은 단가는 좋은 편이긴 해요. 근데 모르죠. 어떻게 될지. 어, 지금 방금 오신 분은 그 장안동에 이제 그 예순 일곱 분이신, 일곱 드셨는데 연세가 또 이제 되게 조직폭력배에 되게 높은 단계에 계셨던 분인데 되게 순수하고 순진 사람, 이게 참 신기해요. 조폭하시는 분들이 사람이 이, 이상하게 괜찮아. 네, 이상하게 괜찮아. 어, 근데 젊었을 때 얘기 들어보니까 실수도 많이 하셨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아이고 어떡하지? 예, 커피나 한잔 마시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칠 분이고요. 아까 아휴, 에라 모르겠다 하고 왔는데 아, 너무 멀어요. 여기서 용인 터미널까지가 한 육, 칠 킬로미터 돼요. 상당히 멉니다. 열두 시 오십육 분이고요. 어, 김양장동까지 왔습니다. 어, 생각보다 금방 왔고요. 우와, 콜이 오는 동안 단 한 콜도 안 떴어요. 어, 제가 반경 한 오 킬로미터 놓고 봤는데 없어요. 이런 이런. 한 시 사 분이고요. 어, 대기하던 도중에 아, 정말 운 좋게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콜 진짜 없는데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타겠습니다. 기흥 중동입니다. 이만 원 가겠습니다. 콜 잡아서 연락드렸는데, 음, 연락을 안 받으세요. 근데 절실하니까 일단은 계신 곳으로 가서 <laughs> 일단 가보겠습니다.
한 시 이십구 분이고요. 여기 동백동, 음, 기흥 중동 동백동 어딘가입니다. 동백동도 안 좋죠. 어, 동백동도 안 좋은 동네입니다. 베드타운이라는데, 여기서 뭐, 어, 신갈 쪽으로 천천히, 이 전동휠의 장점이죠. 어, 콜 나올 만한 곳으로 이동하면서 하겠습니다.
대리 대리하는 게 낫겠다 그 생각 받았어요.
그러니까 너무 다 어려워 요즘에.
아니 그러니까 대리 아저씨들이 제일 난 거예요.
두 시 십팔 분이고요. 교보에 왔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오늘 콜이 좀 없는 것 같은데 복귀 콜 한번 노려볼까요? 아니면 그냥 갈까요? 모르겠네. 예, 두 시 삼십삼 분이고요. 아, 여기 신사동 근처인데, 아, 복귀 콜 잡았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하느님. 오늘 좀 안 풀렸는데 그래도, 어, 좋습니다. 행복하고, 사실 더 벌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잠을 많이 못 잤어요. 그래서 요거로 마무리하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 수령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저는 장안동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손님을 좀 오래 기다렸어요. 업소에서 나오신 분이었는데, 아, 오늘 마지막 손님은 조폭분이신데 <laughs> 엄청 친절하세요. 엄청 친절한데 <laughs> 마지막에 그 예의도 바르시고 마지막에 주차를 하는데 오토바이가 좀 서 있었어요. 그래서 저 오토바이 안 걸리나요? 이게 주차할 때 좀 봐주셨거든요. 그랬더니 <laughs> 욕을 빡 한번 하시더니 발로 오토바이를 퍽 쳐서 날리시더라고요. 아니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다 세우지 말라고 또 세웠다고. 아 참. <laughs> 참. 그리고 저한테 엄청 친절하세요. <laughs> 뭔가 매력 있는 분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음, 오늘 뭐 특별할 건 없었고 용인 천리를 오랜만에 가서 걱정을 했었는데 잘 빠져나와서 너무 다행이고요. 어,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했고, 어제 제가 이게 잠을 그렇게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, 어, 내일부터는 좀 더 아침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어, 모두들 편안한 밤, 그리고 또 편안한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존버였습니다. 네, 오늘 일 마치고 들어와서 라, 아내한테 라면 하나 끓여달라고 했어요. 그래서 라면을 이렇게 맛있게 끓여줬고, 그리고 요거 아까 먹었던 만두인데 이거 비싼 만두예요. 일 인분에 구천 원. 근데 양은 좀 있어. 양은 좀 많은 편인가?
그런가? 어쨌든 음, 좀 유명한 만두입니다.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